경기도 의왕시 관객 여러분, 야, 우리 모두 하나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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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, 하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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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야, 뿌이, 야, 뿌이, 호, 야, 저, 야, 호. <laughs> 별로 안 신기하구나. 이거 더러운 거 아니에요. <laughs> 마술이 그런 거야. 하나 주머니, 야, 하나 손, 야, 야, 하나 주머니. 몇 개 있을 것 같아? 몇 개? <laughs> 어차피 못 맞춰요. <laughs> 세 개. 다시 카메라로 보니까 잘 보세요. 하나 줌 땡겨주세요. 하나 주머니, 둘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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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몇 개? <laughs> 이거 없지요. <laughs> 아, 잠깐, 잠깐, 다시.
야, 홍아, 야, 천천히 슬로우 모션. 우, 저, 야, 자, 야, 야, 야. 저 떨어졌는데 귀찮으니까 저거 빼고 맞춰봐요. 맞추면 선물. 재미삼아. 카메라 감독님 몇 개? 손가락으로 얘기해봐요. 3개. <laughs> 하나 떨어졌는데. 와, 마술. 야, 요 짠. 오, 오, 맞췄나? <laughs> 야! 우와! 이야! <laughs> 7개. 마술한 지 22년. 이걸로 선물 준 적 한 번도 없어요. <laughs> 아, 그냥 특별하게 요거 예, 코리아 매직 저글링. 아, 근데 이 긴팔 입으면 다들 사기 친다고 하니까 야, 핫, 야, 헛. 더러운 거 아니에요 이것도. 야, 하, 야, 야, 핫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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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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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자, 큰 공 만들기. 야, 야, 공이, 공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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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술로 한 바퀴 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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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, 슈, 핫. <laughs> 안 신기해요? <laughs> 이거 주머니에서 꺼내서 넣은 거 다시 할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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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 사라지고, 야, 마술, 야, 밑에, 야, 하, 야, 하, 야, 하. 잠깐만, 이거, 잠깐만, 이거 다시 한번 이거 없어지고 나온다고 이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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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, 이거 맞춰봐요 재미삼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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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어느 쪽? 잘 맞추네. <laughs> 잠깐만, 맞추면 선물. 요거 이제 진짜야. 이거 맞추면 줄게요. 마술 도구야 이거. 짠 하면은 위로 올라와. 야, 야, 샷, 하하, 샷. <laughs> 카메라 땡겨봐요. <laughs> 절대 안 보여. 알려줄게요. <laughs> 이거 그냥 돼요. 그냥. <laughs> 야, 맞추기 아니야. 야, 빨리 어렵게. 야, 핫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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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, 야, 핫, 하, 어디? 못 맞춰요? <laughs> 땡! 컵, 야! 다시 이거 천천히 할게요. 여기 넣고서 야, 헤이, 하. 주머니 컵 어디? 주머니. 우와! 마야. 어차피 못 맞춘다니까 맛으로 하면 된다. 짠 나와. 야! 제일 중요한 거는 요거 말고 요거 큰 거. 뿜. 이야! 잠깐만. 이것도 별로 안 신기한가 봐. 이걸로 할게요. 아, 노래 말고 이거. 아니, 좀 더 빠른 거 이걸로.
세우기, 야, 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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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, 야, 와, 야, 와, 야, 야, 하, 야, 야, 아이,
My baby's always dancing and wouldn't be a bad thing, but I don't get no loving, and that's no lie.
이거, 요, 저글링부터.
We spent the night in Frisco at every kind of disco. From that night I kissed our love goodbye. I don't blame it on the sunshine, don't blame it on the moonlight, don't blame it on the good times, blame it on the boogie. Don't blame it on the sunshine, I don't blame it on the moonlight, I don't blame it on the good times, blame it on the boogie. That nasty boogie bugs me, but somehow it has drugged me. Spellbound rhythm gets me on my feet. I changed my life completely.
바지 입었어요. 바지 안에 있어.
I seen the lightning lit me. My baby just can't take her eyes off me. I don't blame it on the sunshine, I don't blame it on the moonlight, I don't blame it on the good times, blame it on the boogie. Don't you blame it on the sunshine, don't blame it on the moon.
저글링 공 갑니다. 공, 공, 공. 야, 야, 하이, 야. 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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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야, 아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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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엄마, 엄마, 엄마. 이거 진짜 어려운 거야. 갑니다. 야, 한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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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야, 하, 야, 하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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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좀 더 어려운 거, 여기 박수. 아니, 아니, 내가 친다고, 내가 치지 마, 치지 마. 아, 야, 아직, 아직. 네 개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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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, 나 다섯 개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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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, 야, 아, 야, 아, 와, 와, 아, 진짜 어려운 거야. 성공할 거야. 여러분, 기다려봐요. 우와, 이야, 와, 이야, 될라나 모르겠네. 와, 박수 치라고. <laughs> 고마워요, 고마워요. 야, 왜 무서워? 야, 와, 아, 야, 아, 너무 힘들다. 마지막 마술 하나만 더 할 건데 괜찮을까요? 저 선생님 잠깐 도와주세요. 빨리. 지금 도와줘야 돼. 빨리. 이야, 짜잔, 스페셜 마지막 탈출쇼 갑니다. 이야, 야, 네, 최대한 열심히 해주세요. <laughs> 제가 직접 만든 마술이고요. 쇠사슬 탈출. 사람 묶어보셨어요? <laughs> 빨리 장갑 껴요. <laughs> 시간 없잖아. 야, 빠바밤. 오케이. 짜잔. 여기 자물쇠 4개. 요요. 짜잔. 천 갑니다. 야, 하. 야야야야. <laughs> 그래도 착하네요. 야, 자물쇠 확인. 이야, 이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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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해주세요. 확인해주세요. 확인. 쇳덩이가 맞나 아닌가? 하이. 자물쇠 하나만 집어주세요. 오케이, 여기 꾹 누르면 잠깁니다. 이거 제가 직접 만든 마술이고요. 빨리 껴요. <laughs> 아, 네, 세게 눌러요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다들 궁금해하신 게 이거 진짜 맞냐, 뭐 마술 도구 아니, 이거 다이소에서 사서 문제가 있긴 하지만 진짜 맞습니다. 네, 한 번 더 확인할래요? 오케이. 이제 줄 잡고 본인이 묶으면 엉키니까 제가 그걸로 갈게요. 스탑! 이제 세게 당기고 있어요. 이따가 놔야 돼. 하나. 지금 놓으면 안 돼요. 놓으면 살살 묶여. 사람들은 <laughs> 살살 묶이는 거 싫어합니다. 야, 야, 오케이. 좋아요, 좋아요. 그 정도 좋아요. 줄 쫙 놔줘요. 쭉 놔줘요. 쭉쭉쭉쭉쭉쭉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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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오케이. 셋. 이제 생각보다 엄청 잘 묶네요. 야, 야. 이제 줄줄만 쭉 놔주세요. 오케이. 오케이. 이번에 좀 더 어렵게 갑니다. X자. 어휴. 아, 이거 하나 보너스. 이야. <laughs> 와! 마술도 뭐야. 그냥 마지막 거 X자 갑니다. 세게 당겨. 하나. 당겨. 세게. 둘. 오케이, 이제 자물쇠 여기. 손 안 닿는 곳에 아무데나 묶어주세요.
제가 직접 만든 마술인데 두 번 실패해봤습니다. 한 번은 외국인, 두 번은 술 취한 사람. 이거 마지막 것도 아무데나 세게 당겨서 아무데나. 네. 고생 많았으니까 장갑 벗으면은 박수 한번 주세요. 빨리 껴요. 아프잖아. <laughs> 피 한 통이 이거. 장갑, 장갑, 장갑. 이야, 여기 넣어주시고요. 이 테이블 여기 뒤에 좀 붙여주세요. 오케이. 딱 붙여, 딱, 딱, 딱. 오케이. 그리고 요 통도 여기 넣어주고 <laughs> 모자도 넣어주고 비둘기도 넣어야 돼요. 아니 가짜에 가짜 그냥 빨리 갖다 놔 빨리. 아 1,000원 넣으면 안 돼. 열심히 잘 도와준 황해부 제 선물 드리고 싶은데 선물 주는 걸 깜빡했어. 다음에 줄게요. 어쨌든 본인이 묶었으니까 일로 와요. 감독님, 탈출 시간, 탈출 몇 초 신기하고 재밌을까요? 10초. 이거 10초 만에. 미국 사람이 비슷한 거 45초에 한 한국인 몇 초? 40초. 본인 카운트다운 숫자 시작. 아니. 카운트다운이 1, 1이 아니고 40, 30. 아우 머리 아파. <laughs> 그냥 마지막 자기소개하고 할게요. 그냥 이따가 숫자만 요거 끈 두 개만 쫙 피면 펴지거든요. 여기 끈 두 개. 근데 이따 그 뒤집어 써야 돼 갖고 두 개 쫙 펴줘요 그냥. 아, 왼손 오른손 바꿔서. 오케이. 앞에 카메라 보고. 안녕하세요. 호주와 유럽 세계를 돌면서 대한민국 웃음 알리는 김광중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. 제가 한 가지고 올해가 마술한 지 22년, 아니야 2년 뺄게요. 2년 동안 거의 못했으니까. 이게 오랫동안 마술한 이유가 많은 분들 웃음 행복 드리겠는데 행복하세요? 행복했다 칠게요. <laughs> 어제 열심히 웃음 알리는 김광중 광대상자 되겠습니다. 여기 들어가서 탈출하겠습니다. 네. 하나 둘 셋 하면 씌워주세요. 알았죠? 하나 둘 셋. 빨리 씌워요. <laughs> 아니. 이게 두 겹이라서 머리가 밑으로 들어가서 위로 나와요. 아니 밑으로 들어가서 나온다고. 아, 그러니까 아프단 말이야. 아, 고마워요, 고마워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머리, 머리, 머리. 오케이, 오케이. 이게 중앙 안 맞잖아. 아, 막 이렇게 아무렇게나 맞춰줘. 오케이. 열심히 잘 도와준 선생님 박수 한번 주세요. 와! 아, 그리고 이게 그냥 하는 것보다는 좀 더 레벨을 올려서 저기 옆에 불안불안한 공 하나 있죠. 공 좀 이리로 갖다 줄래요? 제가 이렇게 맨들맨들 처음 해보지만 여러분 위해 도전하겠습니다. 여기 가운데다가 안 굴러가게. 아, 나봐요. 그대로 들어서, 예, 그 가운데 딱 맞춰봐요. 지금 가운데.
무거운데요?
오야야야, 됐어요. 이제 안 굴러갈 거예요. 그래도 이게 위아래가 살짝 있다 보니까 괜찮네요. 열심히 잘 도와준 선생님 박수 한번 주세요. 우와! 예, 마지막 탈출 여기 올라가서 하겠습니다. 거기 있어요. 네, 떨어지면 나 잡아줘야지. <laughs> 거기 옆에. 아니, 잡아주시는 건 아니고 숫자만 이렇게 손 하나씩만 이렇게 내려주세요. 일단 말 어차피 안 들리니까 잘 알았죠? 올라갈게요. <laughs> 아, 10번씩 4번 하면 돼요. 이렇게. 하나, 둘, 셋, 오자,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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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잠깐, 잠깐. 갑니다. 3, 2, 1, 시작. 아직. 중심 잡고 시작해야지. 이렇게. 이게 다 같이 숫자 시작. 20. 아니, 좀 빨리 할게. 20초 할게. 20초. 내가 여기 40초 동안 못 올라가 있거든요. <laughs> 16, 17, 18. 우와! 이야! 짜잔! 이야! 우와! 아니, 제가 아이고 너무 너무 힘든 서커스 공연하는데 옆에서 민망하지만 열심히 노력했던 선생님한테 큰 박수 한번 주시겠어요? 우와! 네, 제가 직접 만든 러시아 서커스 공과 대한민국의 탈출쇼를 섞어봤습니다. 되게 재밌게 즐기셨나요? <laughs> 더 멋진 공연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고요. 여기까지 김광중 마치겠습니다. 이야, 다음에 해요. <laughs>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 갈게요.